안녕하세요. 잠시만요. 과자는 압수예요. 병원에서는 섭취 금지랍니다. 오, 잠시만요.
What?
저 너무 이상해요.
Oh my God.
정말요? 어서 가세요. 누구를 데려온 거야? 더 이상 침대 없어요. 잠시만, 저 사람은 나의 남동생이야. 오, 정말 이상해. 목숨을 잃을 뻔했어. 안녕, 낸시. 장난이야. 이건 과자를 가져오기 위한 방법이었어. 우와, 굉장해. 너희 참 충분하구나. 병원 전체에 식량을 공급할 수도 있겠어. 정말 세상에서 가장 좋은 남매라니까, 우린. 랄랄라. 잠시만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건 뭔가요? 사탕. 자, 과자는 금지예요. 오, 안 돼. 그녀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과자를 두고 갔어. 누구도 나에게 들여보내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간호사가 되어보자. 그럼 과자를 넣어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안녕, 이쁘니. 난 너의 동료야. 기억 안 나? 우린 대학에서 같이 공부했어. 교대를 하러 왔어. 이제 쉬어봐. 자, 여기 새로운 고객이 있네. 자, 잠시만요. 표지판 보이시나요? 과자는 금지예요. 포기하고 저에게 주세요. 올바른 결정이야. 정말 멋진걸. 아무도 보기 전에 어서 가져가자. 안녕, 누나. 선물을 가져왔어. 여기 과자 상자야. 먹고 싶지? 등록할 때 가져왔지. 여기 감자칩도 있어.
Yummy.
굉장히 맛있어. 아하, 친구들 여기서 뭐하니? 내가 널 찾았지. 너에게 사탕을 다 부숴줄 거야. 오, 안 돼. 나 어디로 가야 해? 아가씨, 상자를 잡아주세요. 먹지 말고 꽉 잡아요. 도움이 필요해. 나 너무 머리가 아픈걸? 잠시만요, 아가씨. 빨리 과자를 건네주세요. 아야, 모든 걸 조용히 할 수 없겠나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안녕하세요. 전 의사 테드예요. 잊지 않으셨죠? 난 침착하게 이쪽으로 가볼까? 두통이 있는 것 같아요. 아침부터 너무 아팠어요. 당연하죠. 제가 구급상자에서 무엇을 찾아드릴게요.
너무 고마워요. 저를 살리셨어요. 근데 이거 알약 맞나요? 정말이에요? 이렇게 달콤한 약은 처음 먹어보는데 이건 스키틀즈잖아요. 오, 달려. 저 잠깐만요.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 그가 나에게 약이 아니라 사탕을 준 걸 상상해봐. 잠시만요. 표지판을 보세요. 여기 과자는 금지예요. 아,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오, 저 가도 될까요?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제가 갈게요. 과자는 없어요. 이제 가도 되죠? 이게 뭐야? 스키틀즈 경로? 잠깐, 휠체어를 탄 사람이야. 왜 이렇게 뭔가 떨어지나요? 아하, 역시 사탕의 흔적이군요. 과자를 가지고 가시면 안 된답니다. 두 발로 걷는 게 훨씬 빠르구나. 자, 감자칩도 주세요. 오, 모두들 안녕. 자, 퇴원하시는 거세요? 엄청나군요. 조심히 가세요. 어? 이건 또 무슨 일이지? 자전거?
Oh my God!
살아계신가요? 아유, 병실로 돌아가셔야겠어요. 아유, 불쌍해. 또 뭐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Oh my.
오, 술탄이세요? 오신다는 거 들었어요. 깃털로 장미를 어떻게 만드셨어요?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요.
Oh.
네, 저는 아내를 만나러 왔어요. 아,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저게 뭐지? 내가 누구냐고? 난 바로 너의 동생이야. 술탄처럼 보이지? 돈은 많지 않지만 과자는 있지. 너에게 줄게. 먹어보고 싶어? 당연하지. 정말 굉장하지? 맛있는 젤리야.
Yummy.
잠시만요. 과자는 금지예요. 네, 괴로우시겠지만 압수입니다. 여기요. 뭐? 압수? 어떡하지? 끔찍해. 방금 스키틀즈 새 패키지를 열었단 말이야. 그렇지. 간호사가 눈치채지 못하게 이걸 숨겨야겠어. 아주 간단해. 나에게 필요한 건 빈 프링글스 봉지와 가짜 손뿐이야. 연결하고 붕대를 감고 안에 사탕을 부어줘. 훌륭하지? 직접 생각해냈어. 이제 성공적으로 통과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잠시만요. 확인 좀 할게요. 손이 아프세요? 너무 아파. 죄송해요. 이제 의사에게 가보세요.
낸시, 됐어. 나 팔이 부러졌어. 내 남동생 너무 불쌍해. 하지만 이건 장난이었어. 이럴 수가. 아니야, 팔이 부서진 게 아니라 이 안에 사탕이 있어. 이건 가짜야. 내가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렸다고.
굉장한걸? 너무 고마워. 이제 이걸 주문해야 해. 자, 하이파이브. 오, 여기 택배가 왔어. 만세, 물품이 왔어. 안녕하세요. 여기로 들어와 주세요. 여기로요. 감사해요. 오, 그래. 이걸 한번 볼까? 우리에게 필요한 거야. 무슨 일이야? 준비됐어? 가보자. 나한테 어울리지? 어떻게 하는 거야? 쉬울 것 같아. 우와, 너무 힘들어. 자, 조심히. 어떻게든 끌고 있어. 괜찮아 보여. 이제 나사로 고정해야 해. 자, 여기가 좋겠다. 지침에 따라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우리가 해냈어. 이 2층에 계단이 있어. 친구들, 우린 역시 최고의 건축가야. 우와, 무언가 있어. 노란색 가방을 열어볼게. 초록색은 내 거, 파란색, 빨간색. 오, 큰 물감통이야. 노란색 병이야. 나에게도 롤러가 있어. 그리고 브러쉬. 자, 솜털 같아. 시작해볼까? 여기 초록색으로 칠하고. 와, 이거 좀 봐. 스마일이야. 이제 진지해질 거야. 우와, 모두 노란색이 되었어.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여기 양동이를 보고. 자, 조금만 있으면 거의 끝나가. 자, 더러워지지 않게 장갑을 이렇게 껴고 붓으로 그려보자. 우와, 방 전체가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되었어. 자, 롤러로. 안녕. 이제 모두 초록색이 되었어. 우와, 안녕. 우린 잘했어. 우와, 이제 조금 더 방을 꾸며볼까? 그래, 나에겐 무엇이 있지? 자, 여기 무엇이 있을까? 우와, 귀여운 꽃들이야. 모두 골라서 그걸 벽에 던져봐.
정말 예뻐졌지? 그렇다면 다음은 베개. 이거 없이는 아무데도 갈 수 없지. 난 부드러운 이제 침대가 생겼어. 여기 미스터 오리도. 엿보지 말라고. 너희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우와, 브리트니가 방을 꾸몄어. 나도 방해하지 마. 여기 나의 상자가 있어. 어디 볼까? 자, 빛나는 리본이야. 아주 필요한 거야. 훌륭한 패턴이 나왔어. 이제 구름을 만들어줄게. 이제 아주 푹신푹신해. 이제 유일하게 필요한 것은 페인트야. 자, 칠해줄게. 준비됐어. 빛을 꾸며주면 우와, 정말 구름 속에 있는 것 같아. 이제 부족한 건 침대만 있으면 돼. 오, 안녕, 하기와기야. 사진을 찍을 시간이야. 뭐? 방을 장식했어? 뭐가 굉장히 많아. 자, 나에겐 무엇이 있을까? 오, 시계야. 정말 예쁜걸? 그러면 다른 건 어때? 이건? 아니면 입술? 이게 괜찮겠다. 이제 속눈썹도 있어. 예뻐. 그 다음 의자가 가방이 되고 이보다 편한 건 없지. 친구와 함께 휴식을 취해보자. 상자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오, 양탄자 같아. 아, 이건 식물 양탄자야. 자, 벽을 장식해줄게. 그리고 꽃이 방에 아주 멋질 거야. 이건 뭐지? 오, 너무 힘들어. 풍선 의자가 준비되었어. 동굴과 포옹에서 낮잠을 잘 수 있어. 이제 봉제 인형까지 안녕. 너희 굉장히 귀엽구나. 우리 함께 인사해볼까? 너무 귀여워. 미스터 거북이야, 너무 귀여워. 여기에 있다니 너무 좋아. 나 무언가 생각해낸 게 있어. 준비되었니? 그렇다면 바닥으로 페달을 밟고 가게 해줄게. 자, 이거 좀 보라고. 너 이제 갈 준비됐니? 이제 반대로. 안녕, 새야. 여기 사과 좀 봐. 사과라고 말해봐. 사과? 안 해? 그렇다면 나비는? 나비? 어라, 말을 안 하는 거야? 뭐, 괜찮아. 안녕, 물고기야. 어항 속은 어때? 여기 아쿠아리움이 더 마음에 들 거야. 그렇지?
너 어디 숨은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안녕, 병아리들아. 정말 사랑스러워. 너희가 너무 좋아. 어쩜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니? 와, 나와 함께 놀아보자. 너무 사랑스러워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생물이야. 너무 귀여워. 자, 여기 번호를 누르고. 안녕하세요. 제 주문은요? 굉장해요. 조금만 기다려볼까? 오, 벌써 왔어. 안녕하세요. 여기로 들어와 주세요. 감사해요. 여기 내 냉장고가 왔어. 완벽해 보이는데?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사탕들이 엄청 많아. 우와, 너에게 색이 어울리니? 뭐? 뭐 알겠어. 너에게 줄게. 고마워. 이제 키캣을 고를 거야. 맛있겠다. 오케이. 빨간색은 너의 색이지. 그래. 자, 맛있게 먹어. 다 빼앗겨버렸어. 이제 스키틀즈가 남았네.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 이제 괜찮겠지? 티나, 뭐 알겠어. 가져가. 하지만 하나만 주면 안 될까? 알겠어. 다 빼앗겨버렸네. 어? 하나가 남았네. 그래, 이거라도 먹어야지. 그래, 이 맛이야. 너무 맛있어. 최고야. 역시 키캣이야. 너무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사탕들이야. 스키틀즈, 여기로 오렴. 최고야. 에이, 알겠어. 이거라도 먹자. 자, 이렇게. 내가 이겨줄 거야. 오, 안 돼. 배터리가 다 되었어. 어떡하지? 오, 그래. 상자가 있었지. 여기는 무엇이 있을까? 화면이야. 좋아. 줄리, 나와 함께 놀지 않을래? 그래. 내 방으로 와.
여기 조이스틱을 너에게 줄게. 이건 내 거야. 해보자. 우와, 너무 멋진걸? 나도 하고 싶어. 하지만 조이스틱은 2개밖에 없어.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나에게도 박스가 있지. 여기도 스크린과 그리고 댄스 매트가 있어. 티나, 이거 좀 봐. 멋지지? 그렇다면 펴서 한번 놀아볼까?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자, 아바타를 따라 반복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우와, 우리 댄스가 멋진걸? 너무 즐거워. 그들은 너무 즐거운 것 같아. 너희와 함께해도 될까? 바꿔볼까? 제발. 뭐, 그래. 우리도 좋아. 너무 춤추고 싶었어. 자, 불을 붙여줄리. 가보자. 티나, 너 아주 굉장하구나. 모두 승리했어. 자, 이렇게 굉장해. 너와 난 춤을 위해 태어났나 봐.